올림픽과 축구, 천재 건축가 안토니오 가우디로 널리 유명해진 도시, 스페인 바르셀로나입니다. 일에 지치고 사랑에 허기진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는 곳. 이 거리는 공기 속에도 자유가 숨쉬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가 이제 람블라스 거리고요. 그 뒤에 보면은 카탈루냐 광장이 있어요. 일로 쭉 내려가면 이제 한국까지 연결되고, 사실 바르셀로나에 오면은 여기에 제일 많이 오신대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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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남자들은 다 보는데요. 남자들은 다 봐 지금.
람블라스 거리에는 재미난 볼거리가 가득한데요. 1년 내내 가장 붐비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는 람블라스 거리 옆에 있는 바르셀로나의 명소, 보케리아 시장으로 갑니다. 보케리아 시장이 없으면 어디에도 없다는 말이 실감나는데요.
아, 그러니까?
망고스틴, 두리안과 함께 세계 3대 과일에 속한다는 과일을 맛봤습니다.
야, thank you, thank you. 처음 먹어보는 과일이거든요, 지금. What is the name? Chirimoya? Chirimoya. Orange. Yeah.
이 속이 빨간 오렌지는 블러드 오렌지라는 돌연변이 오렌지입니다.
아,
지구상의 어떤 오렌지보다 맛있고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it's good. It's very good too.
하몽입니다. 소금에 절인 돼지 뒷다리인데요. 스페인 하면 하몽을 떠올릴 정도로 대표적인 음식이죠.
Jamón? 아, gracias.
하몽은 훈제한 햄이 아닙니다.
Muy bueno.
Wanna try?
A ver.
촉촉하고 고소한 하몽 맛은 먹어봐야만 이해할 수 있죠.
This one is the black pig and it acorn.
아, Ibérico?
Toturi, toturi.
아, only eat.
Yeah.
아,
Here is black and this is white.
이제 보면은 이 도토리가 있잖아요. 이 도토리만 먹여가지고 그 키운 돼지를 하몽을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제일 비싼 거래요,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의 하몽 사랑은 유별난데요. 최상급 하몽은 다리 하나에 100만 원을 호가하죠.
아하. No so.
시장 곳곳엔 가벼운 식사를 할 수 있는 바가 있는데요.
See, can I see? Can I see? See? Hi. You are.
Hola.
Hola, hola. You are famous Pinotxo.
Sí.
See, see.
Fish o meat?
이분이 보케리아 시장에서 가장 유명한 피노초 할아버지입니다.
Fish, fish.
이 바에선 다양한 타파스를 파는데요. 타파스는 음료와 함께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말합니다. 작은 그릇에 담긴 모든 음식을 타파스라고 할 정도죠. 꼴뚜기를 넣은 병아리콩 요리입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달다고 그랬는데 진짜 달아요, 달아.
타파스는 맛있는 음식을 적은 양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스페인의 문화죠.
Very good. Good, I'm good. I will see. May I see inside? Ah, gracias.
타파스 만드는 과정을 보려고 바쁜 주방에 들어가 봤는데요.
Need help? <laughs> Yeah.
이 주방에는 비법이 따로 없었습니다. 이른 아침 보케리아 시장에 막 도착한 가장 신선한 해산물과 고기, 그리고 채소면 더할 나위가 없죠.
Good, guys. Good.
이곳의 활기찬 분위기에 빠져 어느새 제가 주문을 받고 있더라고요.
<laughs> You don't even try yet? Yeah, I take your order. Coffee? <laughs>
Muchos años. Ya estaba mi madre aquí. Más de 50 años.
Más de 50 años.
피노초 할아버지에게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냐고 물어봤는데요.
¿Qué es lo que le hace más feliz trabajando aquí?
Mucho.
¿Qué es lo que le hace más?
Es mi vida.
피노초 할아버지는 매일 새벽 6시면 이곳에서 인생을 시작합니다. 아침 먹으러 오는 상인부터 시장을 보러 온 단골 손님, 소문을 듣고 찾아온 외국인 관광객들까지 단번에 그와 친구가 됩니다.
지금 저분이 80세인데 저분 한 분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행복해요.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저도 보면서 되게 행복해요. <laughs> 되게.
맛있는 타파스는 물론이고 피노초 할아버지의 활기찬 웃음으로 마음까지 싱싱해지는 곳, 보케리아 시장이었습니다.